네, 저는 기계공학부 설비전공 김종현 학생이라고요. 저희 설비전공과에서는 유압프레스 시뮬레이터를 통해서 앞으로 있을 이제 미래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춰서 미리 컴퓨터로 구동을 해보는 프로그램을 짜봤습니다. 보시면은 전기회로부터 코딩까지 저희가 다 직접 짰고요. 이게 on off 기능을 통해서 작동하는지 뭐 이상이 있는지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여기 비상 정지 버튼을 또 만들어 놔서 안전사고에 대비하는 것까지 저희가 시뮬레이터 구현을 통해서 확인해 왔습니다.
제가 치위생학과 학생으로서 이런 개발하는 거 하나 하니까 남들보다 좀 다른 경험한 것도 있고 제 스스로 뭔가를 해냈다는 거에 대해서 뿌듯함을 많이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7명의 각 개인의 노력과 지도 교수님의 김선영 교수님의 훌륭한 지도 덕분에 이렇게 좋은 기회와 금상을 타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3D 프린터랑 3D 스캐너를 활용해서 역설계를 하면서 저희가 석션 칫솔을 만들고 그러한 방학 과정 동안 여러 노력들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큰 상을 주신 그 울산과학대학교 그리고 링크 사업단에 대해 감사를 드리고 저를 믿고 따라와준 팀원들에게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아이디어를 도출하고 이제 부품 하나하나 저희가 직접 구매를 하고 직접 체결을 하고 PLC도 다 저희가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보람차고 뿌듯했습니다.